이번 주 가상자산 뉴스입니다. 폴리곤이 폴리곤 ID가 폴리곤 DAO에 적용됐다고 밝혔습니다. 유니스왑이 지니 인수 소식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비트코인이 미 연준 의장의 발언에 하락했습니다. 이 세 가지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23일 오후 5시 30분 코인마켓캡 기준 폴리곤이 26% 상승했습니다. 오늘 9월 벤틀리가 폴리곤 네트워크에서 제네시스 NFT를 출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폴리곤의 영지식 증명 활용 사용자 식별 서비스 폴리곤 ID가 폴리곤 DAO에 적용됐다고 트위터를 통해 밝혔습니다. 더불어 이날 오후 6시 유니스왑이 13% 상승했습니다. 유니스왑 랩스가 NFT aggregator 지니 인수 소식을 공식 발표하며 NFT 시장에서의 영역 확장에 나섰습니다. 유니스왑은 지니를 인수하며 ERC20과 NFT 부분에서 제공하는 상품을 늘릴 예정이라 밝히며 상승했습니다. 23일 오전 11시 코인마켓캡 기준 비트코인은 3.43% 하락한 2,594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일 제롬 파월 미연준 의장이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금리를 1% 올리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다고 언급한 뒤로 하락했습니다. 더불어 의장은 스테이블 코인을 비롯한 디지털 자산에 대한 규제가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한 주간의 가격 동향을 알려드리며 주간 가상자산 뉴스 마칩니다. 감사합니다.